복서? 복서 팬티 속옷인데 요거 하나 구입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. 그래놀라도 사고요. 오늘은 이거 다 떨어져서 하나 남았는데 구매해봅시다. 매직립 할인 안 합니다요. 스낵킹 치즈, 아, 할인 안 하네. 혹시 얘는 할인을 언제 하는 걸까? 이 스낵킹 치즈 진짜 맛있거든요. 할인 안 해서 안 사 먹어 <laughs> 지금. 닭갈비 사천 원 할인. 닭갈비 한번 사볼까요? 사천 원이나 할인하니까 사봅시다. 버섯 할인. 할인하니까 사봐야지. 칵테일 토마토 엄청 쌉니다 지금. 이거 이천 원 할인해서 만 삼천 원인데, pita bread 이거 할인합니다. 할인하니까 사야지. 근데 이거 떡국떡 맛있는데. 떡국떡 맛있어요 이거. 두부 할인합니다. 할인할 때 많이 사야 돼요. 천 원씩 할인하고 있어. 이제 명절이라고 할인하나 봅니다. 살 게 굉장히 많네 오늘. 왜 이렇게 살 게 많아? 근데 계란은 작년에도 그랬듯이 명절 지나서 할인을 했는데 명절 임박해서 했나? 빵도 사고. 어, 살 게 너무 많은데?